제가 결혼식을 가는데 가기 전에 메이크업 하는 거 촬영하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스킨케어랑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예요. 그래서 빠르게 파운데이션 먼저 발라줄게요. 저는 요즘에 계속 헤라 파운데이션 쓰고 있어요. 이 정도 짜가지고 스펀지로 아니 요즘에 날씨가 정말 춥잖아요? 제가 수족냉증 있거든요. 그래서 엄청 따뜻한 전기장판 안에 들어가 있어도 막 발 자체에서 계속 차가운 그 기운을 막 뿜어내는 그런 발이란 말이죠. 근데 제가 방법을 찾아낸 게 샤워기 뜨거운 물 해가지고 샥 싸주고 이제 그러고 방에 와서 로션 바르고 수면 양말 딱 신어주고, 제가 진짜 지난 겨울에 잘 샀다고 생각한 게 발난로거든요. 부추? 어그부츠 모양으로 이렇게 통으로 된 건데 이게 진짜 좋아요. 그래서 뭐 집에서 재택근무하시거나 아니면 사무실에서 이런 전열기구 사용할 수 있으시면 진짜 이거 완전 추천드리거든요. 발이 따뜻하면 그냥 머리끝까지 다 이렇게 열이 와가지고 괜찮더라고요. 여기에 조금 제가 얼마 전에 이거 뭐 트러블 나가지고 터가 있어서 여기에 조금 더 발라줘야 되겠어요. 정말 살살 파우더 처리해줄게. 좀 자연스러운 눈썹이 좋아가지고 일단 이 헤비 로테이션 아이브로우로 뭔가 라인을 딴다기보다 빈 부분을 채워주는 용도로 발라주거든요. 여기 밝은 색이랑 이 세 번째 색을 섞어가지고 채워줄게요. 눈썹을 이렇게만 하고 싶은데 일단 눈썹을 이렇게 채워주고, 전 지금 자연스러워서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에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펜슬로 라인을 한번 맞춰볼게요. 그리고 오늘 쓸 섀도우는 이렇게 자석으로 된 진짜 책처럼 만들어졌어요. 오른쪽 첫 번째 색상을 묻혀서 전체적으로 눈가에 발라줄게요. 그리고 언더에도 살짝. 여기 두 번째 색상을 그리고 여기 세 번째, 오른쪽 세 번째 색깔을 약간 음영을 주면서 그윽해 보이게 작은 사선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거 바비 브라운의 젤 라이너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보면은 이쪽 눈이 좀 더 또렷해 보이지 않나요? 한쪽, 반 한쪽. 이거는 헤비 로테이션 컬러 아이브로우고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아까 사용한 섀도우 팔레트에서 핑크빛 섀도우가 있거든요. 여기 제일 아래쪽에 이 브라운 색상도 약간 펄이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속눈썹 펌을 한 지가 좀 됐는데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결이 되어 있고 안 좋아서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저는 보통 이렇게 3개 정도 크기로 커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줘요. 일단 이거 픽서로 좀 속눈썹을 더 또렷해 보이게 해줄게요.
왼쪽에 두 번째 있는 이 글리터를, 그리고 오늘 립은 이거 두 가지 발라줄 건데요. 이거는 페리페라의 여주인공이라는 색상이고요. 이거는 맥의 칠리 색상이에요. 입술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립밤을 살짝 발랐다가 닦아내고 틴트를 발라야겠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뿌릴 향수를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예세라는 브랜드의 향수인데요. 누드 인 포그라는 향이거든요. 근데 정말 포근하고 겨울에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너무 나가기 직전에 뿌리는 것보다 이렇게 메이크업 중간에 살짝 뿌려서 좀 은은한 향을 가지고 나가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휴지 한 칸을 접고 접어서 립밤을 살짝만 닦아내고 여주인공 색상 이렇게 진하고 뭔가 분위기 있어 보이는 이렇게 안쪽에만 발라서 전체적으로 입술 안쪽에 다시 아까 휴지로 한번 눌러주고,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마스크 쓰고 나가서 한두 시간 뒤에 이제 밥 먹을 때 이렇게 마스크 벗으면 입술 색이 자연스럽고 좀 착색도 되는 게 있어가지고 밥 먹고 나서도 안 지워지고 괜찮더라고요. 블러셔는 이거 두 가지 사용해줄 건데요. 이거는 스킨푸드의 버터리 치크케이크 너티 베이지 색상이에요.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자연스러운데 살짝 좀 블러셔 바른 티가 안 나는 편인 것 같아서 일단 이거를 먼저 깔아주고 베이스 발랐던 스펀지를 이렇게 사용해서, 그리고 이거는 릴리바이레드의 러브빔 치크 오아빔이라는 색상인데 여기 안에 거울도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만 묻혀서 조심스럽게 두드려줍니다.
이렇게 블러셔까지 다 해줬고요. 이제 머리랑 옷을 입고 와볼게요. 오늘 입고 갈 원피스를 이렇게 걸어놨는데 이거는 아뜨랑스에서 구매한 트위드 원피스예요. 자켓형이고 그래서 안쪽에 그냥 이너 원피스를 하나 입어주고 입는 게 좋고요. 반짝반짝거리는 거라서 블랙 색상이지만 너무 칙칙해 보이지 않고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단추가 진짜 예뻐요. 단추가 이렇게 눈꽃 모양처럼 약간 진주와 큐빅 이런 조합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 단추가 진짜 예쁘고 이렇게 소매에도 좀 더 작은 단추가 이렇게 달려있어서 그냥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괜찮은 것 같아요. 길이도 많이 짧지 않고. 짠! 머리에 이렇게 웨이브를 줘서 하나로 묶었고요. 그냥 고무줄로 묶어놨는데 이 위에다가 이렇게 하려고 헤어핀을 하나 샀어요. 이렇게 하트 큐빅이 달린 이런 벨벳 소재라서 이거 딱 하나만 이렇게 해줘도 뭔가 신경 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괜찮더라고요. 이렇게.